안녕 여러분! 춤추는 선진입니다. 오늘은 사실 제가 일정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일정이 딱 카메라를 킨 순간 취소가 돼버렸어요. 네, 겟레디윗미인데 레디를 할 게 없어졌다. 그래도 이왕 켰으니까 뭐라도 찍어야겠죠, 여러분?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것들이 꽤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디올 블러셔, 딘토틴트, 뭐 에스쁘아 파운데이션 뭐 등등등 제가 좀 여러 가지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요것들을 위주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수다 떠는 영상도 너무 오랜만이잖아. 음. 오늘 말을 좀 많이 할 예정. 말투 뭐야? <laughs> 일단 지금 굉장히 피부가 뻐석뻐석 마르고 가뭄인 상태예요. 아무것도 안 발라가지고 일단 이거 사용해줄 거예요. 이게 엄청 얇아요, 진짜. 이게 이름이 젤리 패드잖아요. 근데 진짜 젤리 같아. 보세요. 이렇게 붙이잖아요? 감쪽 같아. 엄청 얇아, 진짜. 헉, 대박이지. 처음에 저도 진짜 이게 젤리인 줄 알았어. 겔 타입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냥 일반 면은 맞아요. 근데 에센스를 머금고 있을 때 이런 젤 타입 같은데 에센스가 다 흡수되고 나면 일반 면 패드처럼 바뀝니다. 그리고 굉장히 얇고 부드러워요. 피부에 자극적이지가 않아. 사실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 쓴. 이거 요즘에 엄청 잘 쓰고 있는 미스트예요. 케어놀로지 크림 미스트. 음! 이 케어놀로지는 특유의 향이 있다요, 여러분. 더마펌 soothing repair toning 크림. 이렇게 짜가지고 쓰는 건데 미세한 알갱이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은 녹아서 없어지거든요. 뭔가 엄청난 영양감을 팍 준다 이런 느낌보다 피부의 보습감을 과하지 않게 딱 잡아주는 느낌? <gasps> 으, 번들번들거리는 것 같지만 전혀 찐득거리지 않아요, 지금 제 피부는. 이거를 약간 꾸준히 바르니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화사해진 느낌? 센텔라 히알루시카 워터핏 선 세럼. 처음에 색깔만 보고 무기자차인 줄 알았는데 유기자차더라고요. <laughs> 어디 나가진 않아도 그래도 선크림은 발라야 되잖아. 집에 있어도 이렇게 햇빛이 들어온다고. 자, 요것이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 파우치거든요, 여러분. 너무 귀엽게 생겼죠? <laughs> 세잔느 컨실러로 다크서클을 좀 가려줄게요. 저번 영상에서 세잔느인데 캔메이크라고 자꾸 한 거예요, 제가. 하, 정신 좀 차리고 살아. 이 세잔느가 좋은 게 딱 이 다크의 칙칙함을 정말 자연스럽게 가려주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눈 주변에 두껍게 바르게 되면은 눈 밑에 주름이 하도 껴가지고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얇게 발라주고요. 그 저는 여기 눈가 여기 있죠? 눈 옆에 여기가 어릴 때부터 아이라이너 그린 것처럼 이렇게 시꺼맸어. 이불에 눈을 비비는 걸 좋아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근데 그걸 포기할 수가 없어. 여러분들도 그런 거 하나쯤 있으시지 않아요? 막 예를 들면 손가락을 이렇게 막 이렇게 이불에 비빈다든지. 남은 양으로 얇게 얇게 눈 주변에도 살짝 톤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한 번 묻힌 걸 그냥 끝까지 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어, 자연스럽게 다크가 가려졌다. 이게 물 먹인 스펀지거든요, 여러분. 결자국을 없애고 밀착을 시켜줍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칙칙한 게 잡혔죠. 아까 그렇게 칙칙하던 게 너무 자연스럽게 딱 잡혔잖아. 그다음에 진짜 이 브러쉬에 완전 조금 또 남은 게 있어요. 붉은기를 살짝 또 잡아줍니다. 코 옆도 잘 끼기 때문에 얇게 해줘야 돼요. 원래는 제가 이 에뛰드 님프 광채 볼륨형, 볼류머, 볼류머 이거를 파운데이션에다가 섞어서 발라주거든요. 오늘은 굉장히 지금 too much하게 광이 있기 때문에 얘까지 사용하잖아요, 여러분. 그냥 저는 광에 얼굴이 파묻힐 것 같기 때문에 이거는 살짝 넣어둘게요. 이렇게 광채 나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게 수분감이라기보다 약간 유분감이 더 많이 느껴지거든요. 저는 완전 호거든요. 완전 호호호호예요. 근데 이거 찐득거리는 거 싫어한다, 얼굴에 기름 많아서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싫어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완전 건성이신 분들, 광채 피부 표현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완전 강추. 새로 나온 비글로우 파운데이션. 이거는 뉴트럴 포슬린일 거예요. 상당히 또 밝은 거를 제가 구매를 했네요. 엄청 두껍게 바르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얇게 바를 거기 때문에 호수가 밝아도 상관이 없고 오히려 조금 밝아야 화사하게 예쁘더라고요. 음. 저처럼 이제 광채 피부 이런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파데 하나로 이런 수분광을 내고 싶다 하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메이크업 직후에는 촉촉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잖아요? 뜨고 퍼석퍼석해. 내가 원하던 그런 피부 표현이 아니야. 그게 다 스킨케어를 제대로 안 해서 그래요. 피부만 광채가 나면 뭐합니까, 여러분? 속이 메마르면 안 되겠죠. 그러려면은 일단은 스킨케어를 정성스럽게 해줘야 된다. 음. 장난 아니죠? 그리고 브러쉬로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결 자국이 생길 수 있어요. 아까 썼던 스펀지로 촉촉촉 밀착. 지금 이렇게 막 광채가 나지만 제 피부는 그냥 적당히 쫀쫀한 느낌이에요. 막 번들거리진 않거든요. 이게 딱 제가 원하는 글로우한 피부 표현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밝혀주고 싶다 하는 부위에는 한 번 더 얇게 적은 양으로 발라줍니다. 저는 여기 앞볼 쪽이 살짝 더 밝았으면 해서 발라줄게요. 어바웃 톤. 눈두덩이에도 아이섀도우 바르고 해야 되니까 유분감을 좀 잡아주고 이따가 쉐딩도 해야 되니까 좋았어. 힌스 시그니처 브로우 펜슬 내추럴 브라운. 오늘은 어떤 얘기를 좀 해볼까? 이제 많은 분들께서 제가 아무래도 무용과 컨텐츠를 많이 올리다 보니까 고민 상담을 이렇게 하시거든요. 대부분의 질문이 그거예요. 춤을 너무 사랑합니다. 근데 엄마 아빠는 반대를 하세요. 혹은 한예종 창작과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질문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근데 제가 그거를 일일이 다 답장을 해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약간 조심스럽죠. 제가 뭐라고 이래라 저래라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약간 조금 애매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서울에서 예고를 다니고 서울에 있는 학원에 다니는 친구들은 이런 정보들이 빠르겠죠. 근데 지방에 살고 있는 친구들은 따끈따끈한 입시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저도 부산 출신이고 하지만 근데 그것도 사바사입니다. 그럼 지방에 있는 친구들은 한예종 안 갈게요. 누군가는 간단 말이에요. 어떻게든 그 친구들보다 뒤떨어지지 않게, 뒤처지지 않게 해내야죠. 누군가가 대신 해주면 너무 좋겠지만, 선생님이나 뭐 부모님이나 누군가가 대신 해주면 좋겠지만 본인이 공부를 하고 열심히 찾아보고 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말하다 보니까 눈썹 너무 두꺼워진 것 같은데? 한예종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어요? 창작과는 어떻게 하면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방법을 안다고 해서 합격을 할까요? 그것도 아니거든. 진짜 모르는 거거든. 입시라는 건. 티적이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게 팩트예요. 어쨌든 내가 옆에 있는 친구, 그 앞번호 뒷번호보다는 뭔가 특출나는 게 있어야 돼. 다 똑같은데 어? 쟤 뭐지? 뭔가 눈에 확 들어오는 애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게 얼굴이 됐든 몸매가 됐든 숨실력이 됐든 뭐 끼가 됐든 뭐 기운이 됐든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눈에 확 들어오는 친구들을 뽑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일단 궁금해야 돼. 근데 궁금하게 만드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인 거예요. 가만히 있는다고 궁금해하지 않거든. 발악을 해야 돼. 나 좀 봐달라. 근데 그게 입시장에서 나 좀 봐달라 하면은 안 돼요. 그 전에 시험 치기 전까지 열심히 준비를 해야 입시장에 가면은 빛이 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나 좀 봐달라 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은 봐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무용과 시험은 다 똑같습니다. 어떤 걸 중점적으로 보느냐가 다른 거지 창작과도 똑같아요. 어, 다 똑같지만 뭔가 창의성 이런 걸 좀 더 많이 보겠죠. 아무래도. 왜냐면은 안무가를 육성하는 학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학교를 치더라도 여러분, 여러분이 연습해온 그 모든 것들은 다 누적이 돼 있단 말이에요. 입시는 그런 것 같아. 그냥 열심히 해야 돼. 살 빼라고 하면 살 빼고, 연습하라고 하면 연습하고, 딴짓 안 하고, 요렇게만 해도 대학은 가더라. 근데 그게 제일 힘든 거 아시죠, 여러분? 먹지 마라고 하면 더 먹고 싶고, 연습하라고 하면 너무 하기 싫고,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고 싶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싶고, 연애도 하고 싶고 막 그렇죠. 근데 뭐 그걸 하지 말라는 게 아니야. 할 거 하면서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 할 것도 안 하고 그것만 하니까 문제인 거야. 그리고 입시는 또 뭐다? 운도 따라야 합니다. 내가 막 너무 준비가 잘 됐다. 그럼 확률이 높아지겠지. 붙을 확률은 높아지지만 모든 게 다 오케이가 되진 않아요. 굉장히 변수가 많단 말이야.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나는 준비가 미리미리 탄탄하게 돼 있어야 그 변수를 뚫고 합격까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허술해. 그럼 변수가 나타나잖아? 아 그럼 허우적거리다 끝나는 거야. 그럼 바로 그러니까 늘 열심히 준비하라. 어떤 선생님을 만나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어떤 학생이 되냐도 중요해요, 여러분. 좋은 선생님은 좋은 학생이 만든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학생이 되어야 그 선생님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걸 더 알려줄 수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말한다고 메이크업을 하나도 못했네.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팔레트, 피치 플레인. 너무 좀 당연한 얘기를 한 것 같아가지고 좀 죄송해요. 근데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이것밖에 없어요. 그냥 해라. 진짜 고등학교 때 살 빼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괴로워. 하, 진짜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하면 더 먹고 싶어져요. 정말로. 그리고 저희는 매일 아침 일 교시마다 전공 수업이 있었는데 그 매일 아침 일 교시마다 몸무게를 쟀어요. 또 바로 재는 것도 아니야. 전공 수업이 딱 끝나고 선생님께서 몸무게 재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동안 물도 못 마시는 거예요. 전공 수업하는 시간 동안. 왜냐? 물 먹으면 몸무게가 올라가니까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물도 안 마시고 전공 수업을 다 들어요. 그리고 몸무게 재고 물을 미친 듯이 마셨어요. 저는. 그러니까 항상 그런 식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하교를 할 때 정말 맛있는 빵집이 있었어요. 학교 앞에. 그래서 그 빵집에 들러서 먹고 싶은 빵들을 다 사. 지금 먹을 순 없잖아. 저녁이니까. 그런 다음에 침대 바로 옆에 두고 자요. 그리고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그 빵을 먹어. 그때는 유튜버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먹방 비제이 영상들이 유튜브에 올라온 걸 봤었거든요. 그때 제가 엄청 잘 봤던 그 비제이가 왕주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왕주님이 드시는 엽떡, 네네치킨 이런 거를 계속 보면서 대리만족하고 그랬어요. 근데 합격하잖아요? 다 잊어. 저도 그걸 겪었던 사람이니까 해줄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열심히 하십시오. 요즘에 제가 아이 메이크업 하는 방법을 살짝 바꿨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조금 바꾸고 나니까 메이크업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보시면 눈이 저는 올라가 있잖아요. 얘를 너무 올려서 그리니까 못생겨 보이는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앞꼬리 있죠? 이 앞꼬리랑 제 눈꼬리를 수평으로 맞춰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얘를 좀 더 내려서 수평으로 맞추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걸로 언더에 살짝 발라주고 토니모리 싱글 섀도우 스프링 코랄이라는 컬러인데 얘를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에 살짝 묻혀가지고 언더에다가 살짝만 발라줘요. 이거는 바비 브라운의 오팔 문스톤이라는 건데 쉬머한 느낌의 로즈 핑크 컬러예요. 이런 총알 브러쉬에 묻혀요. 일 차적으로 싹 올려주는 거예요. 앞머리보다는 여기 중간에서 뒤로 이어지는 여기 부분은 조금 더 두께감 있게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토니모리의 시나몬 추러스라는 컬러예요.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하, 토니모리 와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중간에서부터 뒤로 이어지는 부분에 좀 강조를 많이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투쿨포스쿨. 얘가 엄청 묽게 그려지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쓱쓱 그리기 너무 좋아요. 아까 섀도우 그려놓은 그대로 라인을 쭉 빼줘요. 그 다음에 키스미 조금 더 섬세하고 또렷하게 라인을 빼줘요. 토니모리 싱글 섀도우 크런치 초코. 골드 펄이 콕콕 박혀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 아이라이너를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저는 속눈썹을 좀 붙이기가 어려운 눈이에요. 아, 뭔가 오히려 좀 더 눈이 답답해 보이는 느낌? 제가 뭐 잘 못 붙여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좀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요즘에는 그냥 마스카라로, 이거는 머스테브 마스카라인데 요즘 잘 쓰고 있거든요. 최대한 뿌리에서부터 전체적으로 고르게 이렇게 빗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세로로 세워서 좌우 좌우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속눈썹을 빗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 올 블랙 카라. 그 다음에 저는 귀찮아서 손가락으로 대충 이렇게 꼭꼭 뭉쳐주는 거예요. 가닥가닥을. 원래 핀셋으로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 괜찮지 않나요, 나름? 이 두 조합으로 마스카라를 해주는데 나름 뭔가 속눈썹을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다. 아니 오늘 이렇게 하고 아무데도 안 가는데 그래도 뭐 여러분들 수다 떨었으니까 된 거죠. 전 매우 즐겁다고요, 지금. 마스카라만 한 것 치고는 잘 올라가지 않았나요? 요거 투쿨포스쿨, 투쿨포스쿨이 맞네. 아트클래스 스머징 트임 라이너 일 호 헤이즈 컬러이고요. 제가 이걸로 요 뒤트임을 해줘요. 동공 중간 살짝 옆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가로로 슥슥 그어줘요. 브러쉬가 진짜 쪼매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살살 풀어줘. 음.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윽한 느낌이 됩니다. 그다음에 제가 진짜 이거는 꼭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퍼프를 눈을 살짝만 누르면 이렇게 뒤집어져요. 동공 바로 아랫부분, 딱 동공 너비만큼만 이런 펜슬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줍니다. 그럼 이렇게 변해요. 안 한쪽, 한쪽. 뭔가 좀 다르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가 조금 눈동자가 초롱초롱해 보이지 않나요? 홀리카 홀리카. 이것도 얼마 전에 샀는데 <gasps> 오늘 어디 가는 거 없다. 얘는 이런 펄떼기들이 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 디자인을 해줘야 돼요. 헉, 예쁘죠? 진짜 예쁜 것 같아. 아까 토니모리 시나몬 추러스. 눈두덩이에도 음, 좋아 좋아. 듀얼 컨투어 스틱. 그냥 과감하게 이렇게 쓱 그려주고 콧대 옆까지 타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인중, 그늘지는 입술 아래. 이것도 <laughs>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노즈 쉐딩. 자연스럽게 될 때까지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확실히 다르죠? 턱도 한번 쳐주겠습니다. 광대가 좀 나온 사람이기 때문에 턱선을 따라서 웨이브. 확실히 뭔가 갑자기 윤곽이 좀 V라인으로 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디올 블러셔를 사봤습니다, 제가. 루즈 블러쉬 이백십구 번. 살짝 걱정되긴 하거든요. 너무 쨍해가지고. 오, 너무 예뻐! 이렇게 살짝 양 조절 좀 해주고 저는 이렇게 광대 따라서 살짝살짝 찍어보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볼페임이 있는 부분에 블러셔를 좀 발라가지고 해줬어요. 오! 예쁜데요, 여러분? 어때요, 색깔? 예쁘죠? 소심한 터치. 헉! 헉! <laughs> 너무 세게 바르긴 했다. 그래도 한 이 정도는 해야 여러분들이 보이시니까. 음. 음, 발그레한 느낌? 오랜만에 어, 너무 마음에 든다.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광이 보이시죠? 좋아. 하이라이터를 하지 않았는데도 하이라이터를 한 것만 같은 느낌. 딘토 틴트를 좀 구매를 했는데 오늘 이 두 가지를 발라볼 거예요. 딘토가 틴트 맛집이더라고요. 진짜 탑에 꼽을 만큼 좋더라고요, 딘토가. 발림성도 좋고 지속력도 좋고 색깔도 예쁘고. 근데 공홈 색깔보다는 좀 진하다? 지금 블러셔에 강조를 많이 해서 너무 또 세게 어, 입술을 하면은 별로 안 예쁠 것 같긴 해요. 일단 립 펜슬로 라인을 따겠습니다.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최애 립 펜슬. 자, 이거 딘토의 이백이십구 번. 되게 차분한 로즈 핑크 컬러여가지고 예뻐 보여서 샀어요. 어, 근데 진짜 착색력이 하, 벌써 착색됐어. 얘가 좋은 게 이렇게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입술 라인 부분 딸 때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맛있는 맛이야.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수박? 일단 색깔도 색깔인데 입술 표현력이 이 광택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 뭔가 이 물기가 차르르르 흐르는 듯한 자연스러운 광택감. 뭐 입술이 찐덕거리는 게 하나도 없고 되게 가볍고 얇게 올라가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지우고 다른 거 발라보자. 수미파마라는 컬러고 엄청 쿨하고 쨍한 레드 컬러예요. 이런 약간 생딸기 컬러예요. 전 약간 이런 쿨한 핑크 레드 컬러 좋아하거든요. 잘 선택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메이크업에는 아까 전 게 더 예쁜 것 같지 않아요? 그죠? 이건 좀 너무 쨍한 것 같지 않아요? 아까 게 낫다? 지금 게 낫다? 선택해주세요. <laughs> 제가 또 디올 블러셔를 사면서 뭐를 또 같이 샀냐면 디올 구백구십구 번 립스틱. 그러니까 제가 원래 가장 좋아하는 레드 립스틱이 구백구십구 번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거의 칠, 팔 년 쓴 거예요. 요만큼 남은 거야. 어, 요만큼 남았어. 요만큼. 요게 이제 간당간당하니까 불안해서 새로운 구백구십구 번을 샀어요. 얘는 좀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발렸다면 얘는 좀 포슬포슬 밀착력 있게 발려요. 제 눈에 보기에는 기존 구백구십구 번이 좀 더 오렌지빛이 많이 도는 것 같아요. 역시 역시 예뻐. 아까는 글로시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완전 매트해서 또 다른 느낌이네요. 얼굴이 화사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오늘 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역시 레드를 포기할 수 없나 봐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비록 일정이 취소가 되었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수다 떠는 메이크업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오랜만에 막 주절주절 얘기하면서 또 새로 산 제품들로 메이크업하니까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하신 점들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댓글 좀 달아봐봐. 얘기 좀 하게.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아뿅!